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주파집의 테슬라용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요 놈은 되게 오래간만에 제가 쓰는 새로운 휴대폰 거치대인데요. 제가 원래 쓰는 휴대폰 거치대는 모델 Y나 모델 쓰리에 쓰던 예전 이런 아콘 거치대를 썼었어요. 아콘 거치대는 지금도 모델 Y에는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서 모델 S에도 이제 아콘 거치대를 여기다 거치를 했는데, 이 차량 자체가 워낙에 낮고 스포츠 세단이다 보니까 되게 밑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시선이 이쯤에 끝나요. 그러면 이걸 제가 아콘 거치대를 이 위쪽에다 붙여가지고, 혹은 뭐 이 주파집 거치대도 이 위쪽으로 거치를 해서 요렇게 하면요, 앞에 시야가 다 가려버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요렇게 놔두고 쓸 수 있는 거치대가 필요했어요. 왼쪽에다 놔두고 거치할 수 있는. 그런데 이 뒤쪽에 뭔가 구조물이 되게 복잡하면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를 요렇게도 할 수 있고 왼쪽으로도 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근데 뒤에 걸려요. 근데 이 주파집 거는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을 쓸 때 요 안쪽에다 딱 놔두면은 이 화면 센터 디스플레이와 앞쪽에 있는 계기판 딱 중간 사이에 전혀 시야에서 걸리는 게 전혀 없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다가 내비게이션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제가 굉장히 큰 화면 십칠 인치의 모델 S 메인 디스플레이가 있기는 하지만 여기서 뭔가 뭐 영화를 보거나 그러기에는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빠릿빠릿하게 그냥 음악 켜놓거나 유튜브를 들으면서, 요즘 유튜브가 시사 관련돼서나 배울 만한 내용들이 되게 라디오처럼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돌려놓고 뭐 영화를 볼 수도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유튜브를 그냥 이렇게 가로로 놔두고 틀어놓고 그냥 음악처럼 듣고 돌아다닐 수도 있고요. 그래서 되게 쉽게 거치를 해갖고 돌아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보통 요 정도 작은 사이즈의 핸드폰 거치대를 놔두게 되면은 좀 많은 분들께서 이게 좀 흔들림이 많지 않냐, 불편하지 않냐 쓰는데, 그런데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모델 S 플레드가 천 마력이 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막 세게 달리고 난리를 치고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혀 떨어지지 않고 굉장히 잘 움직입니다. 그래서 차량을 타고 돌아다닐 때 진짜 되게 유용하게 최근에 쓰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거 주파집으로 바꾼 다음에 몇몇 분들께서 어, 저 무지개 색깔 나오는 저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알려드렸죠. 주파집이라고 뭐 새로 나왔다. 근데 저도 원래는 아콘 거치대를 여기다 쓰기 때문에 아콘 거치대를 쓰면은 여기에 이제 시야가 가려가지고 조그마한 거치대로 바꿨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방금은 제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를 거치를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아이폰도, 아이폰이 조금 더 무겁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놔둘 수도 있고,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옆으로 놔두고 이게 세로 가로 거치가 너무 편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들어서 진짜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런 거치대들이 좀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뭐 흔들림도 흔들림인데 충전 속도가 좀 문제잖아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qi2? 치 투라고 해서 최근에 이제 나오는 중국에서 가장 빠른 무선 충전 규격을 이용해 가지고 boosting으로는 이십 와트까지 충전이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십오 와트까지 충전이 된다고 해요. 십오 와트면은 보통 기본적으로 쓰는 고속 무선 충전 속도가 십오 와트 정도 되니까 충전 속도로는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예전에 썼던 슈피겐 거, 슈피겐 거도 나쁘지는 않았는데 걔네 게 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걔네가 발열이 관리가 안 됐어요. 그 무선 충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무선 충전을 쓰게 되면은 여기 보면은 얘는 여기 지금 방열판이 뒤에 있고요, 팬이 있어요. 얘가 어느 정도 힘을 받고 좀 어우 이거 안 되겠는데 라고 싶으면은 지가 팬을 돌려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어, 뒤에서 지금 팬이 계속 돌고 있어요. 소리는 나지는 않는데 뒤에서 계속 팬이 돌면서 충전을 하는 데 있어서 열이 많이 방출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 여러분들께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 제가 쓰고 있는 거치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한테 일일이 제가 답변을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거 약간 생활 리뷰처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뒤에 보면 팬이 돌아가고 있죠. 이거 충전을 끄니까 손을 딱 떼면 이제 충전이 꺼지잖아요. 그러니까 팬이 멈췄어요. 근데 딱 쳐서 다시 발열이 발생이 되면 팬이 돌아갑니다. 되게 편안하게 쓰고 있는데 무지개색 충전기가 어떤 거예요? 라고 물어보셔서 제가 그때서야 인지를 했는데 무지개색이 좀 되게 저는 촌스럽다고 느껴졌어요. 약간 되게 중국스럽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아, 뭐 다른 색깔로 바꾸거나 이렇게 좀 라이트를 끌 수 없나 했더니 위에 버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보라색, 파랑색, 핑크색, 초록색 색깔이 안 나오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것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 옆에 버튼이나 왼쪽 버튼 같은 데다가 이런 거 눌러 가지고 더 빠르게 충전하는 boosting 충전을 그냥 액티브하게 지원을 하는, 원래 자동으로 지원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보면은 이거는 이제 모델 Y에 쓰려고 사놨는데 펠티에 소재를 이용해서 무선 충전 시 발열 현상을 최소화한다. 펠티에, 펠티에가 뭐냐? 아무튼 냉각 기능과 충전이 될 때 있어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막았다고 해요. 그런데 그런 것들보다 저는 좀 자동으로 충전 속도를 조절하는 것보다 나는 계속 완속으로 충전을 하고 싶기도 하고, 혹은 계속 좀 발열을 내면서도 급속으로 계속 충전을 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충전이 됐으면 좋겠다 싶은데 어쨌거나 뭐 그런 기능은 없고, 현재 나온 것 중에서는 가장 깔끔하고 되게 편안하게 잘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로로 놔두고 세로로 놔두고 요런 게 너무 간편하니까, 사실 이건 이제 주파집 충전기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맥세이프 충전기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싹 돌리고 그러는데 다른 맥세이프 충전기들보다 좀 부드러워요, 뒤에 붙어있는 요게. 그래서 붙여놓고 있었는데 만약에 내가 아이폰을 이렇게 붙여놨다, 근데 아이폰도 이렇게 붙여놓으면 맥세이프가 이렇게 세로로 가로로 너무 부드럽게 이렇게 돌아가니까 운전 중에도 쓰기가 너무 좋아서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다른 것보다 가격이 별로 안 비싸요. <laughs> 진짜 가격이 얼마더라 이게? 가격도 겁나 싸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에 저는 지금 이제 모델 S나 모델 X에 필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쪽에다 붙여놨는데 얘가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뒤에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늘릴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조여갖고 여기다가 이 주파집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딱 붙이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사실 꽤 괜찮은 충전기와 거치대라고 하고요. 이거 되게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이거 조우아 거 있죠, 조우아. 예전에 저한테 광고 줬던 광고주인데 조우아 거랑 똑같아요. 알루미늄도 똑같고 이게 보니까 견고하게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조우아에서 납품받은 데서 똑같이 만든 것 같은데 <laughs> 그거 그대로 아마 거치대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꽤나 괜찮은 거치 성능, 편안함, 기능성, 디자인적으로도 이 정도면 저는 꽤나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다가 내 캐릭터 스티커 같은 거 붙여가지고 해놔야겠다. <laughs> 아니면 제 차량 색상이 전반적으로 다 all black이니까 블랙 색상으로 내가 뭐 wrapping을 하든지 그래가지고 일체감을 줘도 되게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충전기 테슬라 모델 S, X, 모델 Y에도 쓸 수 있고 쓰리에도 쓸 수 있거든요. 테슬라용 맥세이프 충전 거치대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유튜브에서 이렇게 상품 같은 거를 tagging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던데, 만약에 그 주파집 그거 tagging할 수 있는 뭔가 있으면은 tagging해 놓을게요. 그러면 영상 오른쪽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식으로 tagging할 수 있으면은 영상 옆에다가 제품 붙여 놓을 테니까 많이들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그거 tagging한 거 구입하면 저한테 수익 들어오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